2024 태안세계튤립꽃박람회 다녀왔어요. 튤립이 정말 많아서 힐링이 가득되더라고요. 아이들과 이렇게 간만에 나와서 좋은 공기도 쐬고 같이 걸어가고 이야기도 도란도란 하고요. 정말 좋았답니다. 정말 꽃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색깔별로 이렇게 배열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꽃들을 보면서 걸어가고, 우와, 여기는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색을 맞춰서 해놓으셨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정말 힐링되죠. 전망대 위에 올라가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여기에 올라가서 보면 더욱더 힐링 가득돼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들고 다니면서 꽃 구경하니까 와, 세상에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저희 아이들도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꽃의 가장 큰 매력은 꽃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여기 오실 분들은 꼭 삼각대를 가지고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희도 삼각대를 생각을 했는데 깜빡하고 가지고 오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군데군데 꽃이 안 핀 곳도 있고 꽃이 핀 곳도 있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꽃이 핀 곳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저
이렇게 전망대예요. 이쁘죠? 그리고 꽃 모양의 오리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곳곳에 꽃으로 이렇게 많이 장식을 해 놓으셔가지고 좋았어요. 저희 가족도 이렇게 찰칵찰칵 사진 촬영을 하고요. 초등학생들이지만 그래도 부모와 함께 이렇게 따라와 주니까 고맙더라고요. 거의 이제 피크닉 느낌이 가득 나죠. 여러분들께 이렇게 꽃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각도로 찍어봤고, 이거는 공장 모양으로 이제 꽃을 장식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공장 꼬리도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꽃 모양으로 장식을 해 놓으셔가지고 힐링이 더 많이 됐어요. 그리고 색 배열대로 이렇게 심으셨나 봐요. 동물들도 볼 수 있어가지고 입장료가 아깝지 않다라는 느낌, 알차다라는 느낌 받았고, 여기는 또 식물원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대식물 전시관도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식물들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지금 공연하는 모습이에요. 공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공연도 보고 악기도 샀어요. 노란색 튤립꽃이 정말 예쁘죠.
여기를 봐도 튤립이고 저기를 봐도 튤립이고 너무 이제 꽃 모양이 섬세하고 예뻐서 꼭 좋아하냐 하고 이렇게 만져봤더니 진짜 튤립인 거예요. 정말 예쁘죠? 자연은 진짜 아름다워요. 저희 아이가 이제 공연을 보고서 악기를 사고 싶다고 해서 악기를 사줬어요. 10,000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튤립 박람회를 보고 옆에 이제 해안가를 따라서 이렇게 걸을 수가 있는데, 와, 바닷가도 보면서 꽃도 보면서 걸어가니까 천국이 따로 없다라는 느낌이 가득 들더라고요. 사진도 많이 찍어주려고 노력했어요. 찰칵찰칵. 아이들이 이제는 하도 사진을 많이 찍어서 포즈를 따로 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네요. 근처에 이제 이렇게 튤립도 보고 바다도 보면서 계속 걸어가고, 코스는 한 3시간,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넉넉하게 다녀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든센터라고 해서 여기 안에서 튤립 모종이랑 여러 가지 식물들 파시더라고요. 해바라기도 보이죠? 해바라기도 진짜 사고 싶었는데 저희 아이는 그 선인장에 꽂혀서 선인장 사고 싶다고 해서 선인장도 샀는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선인장에 3,500원이었나 4,500원이었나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5,000원이 좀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예쁘게 모셔왔답니다. 저희 아이는 빨간색 선인장을 골랐어요. 선인장도 사고 맛있는 간식도 굉장히 많이 팔아요. 커피도 파시고 사탕수수 음료도 팔고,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팔고 <laughs> 오실 때 현금 좀 많이 갖고 오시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먹거리도 있어서 중간중간 먹으면서 계속 계속 이동을 하고 꽃도 보고 사진도 찍고 그랬답니다. 밥은 나가서 먹었어요. 나가서 식당 같은 데 가서 먹었고, 꽃 정말 예쁘죠. 4월 10일 수요일부터 5월 7일 화요일까지 진행하신다고 해요. 꼭 5월 7일까지니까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9월에서 10월까지는 가을꽃 박람회도 진행하신다고 하니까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거 튤립 축제 하는지 솔직히 몰랐거든요. 태안에 그냥 놀러 갈 일이 있었는데 놀러 갔다가 우연치 않게 튤립꽃 박람회에 가게 되었어요. 우연히 들른 축제인데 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입장료가 아깝지 않았습니다.
꽃을 보니 힐링이 되고, 사진을 정말 잘 찍었으면 좋겠다. 여유가 있어서 사진을 더 예쁘게 찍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들더라고요. 정말 예쁘죠? 노란색 튤립이 그렇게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2024 태안세계 튤립꽃 박람회 안 가보신 분들은 정말 꼭 가보세요.